아! 네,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빠킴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방치형 영웅합성 알피지 게임 바바리안 워즈라는 게임입니다. 자, 이 게임 제가 처음부터 설명은 안 드리고 중반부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 원래 조금 진행이 된 이후에 보여주는 게 아무래도 영상으로 볼 때 좀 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서 중반부부터 보여드리고요. 자, 이 게임은 일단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영웅합성 알피지 게임이기 때문에 영웅을 합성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여기 병사들이 있죠? 병사들이 있고 영웅이 있습니다. 자, 근데 영웅에는 아무도 <laughs> 없죠 지금? 자, 병사가 총 열 캐릭터가 있어요. 자, 이 영웅들 어떻게 만드냐? 합성하는 거죠. 이렇게 움직여 움직여가지고 합성하는 겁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유닛 소환 하면 일 단계가 나오죠? 자, 여기에서 유닛을 소환하는 거예요. 유닛 소환해서 일 단계에서 이 단계로 변신하고, 이 단계에서 삼 단계, 아, 삼 단계에서 아, 사 단계. 자, 이렇게 해서 총 십 단계로 변신하게 됩니다. 이 십 단계까지 병사를 모두 합성을 시켰으면 이제 영웅으로 갈 수가 있어요. 어, 영웅으로 가게 되면은 짜잔! 나와라! 히어로! 중갑병! 자, 이런 식으로 영웅이 나오게 되는데, 영웅이 나오면 요 영웅 대기실에 자, 영웅이 대기를 하게 됩니다. 자, 병사가 이제 없죠? 이 영웅들이 강해지려면 신전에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됩니다. 자, 이제 영웅에도 좋은 게 생겼기 때문에 얘를 업그레이드해서 한번 써볼게요. 업그레이드를 쭉 광클해버렸다. 자, 아, 레벨 백으로 가버려. 자, 레벨 백, 백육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강해지겠죠, 영웅이? 올라가봐. 너의 힘을 보여줘.
내가 그대들의 방패라네.
자, 너의 힘을 보여줘. 힐러와 함께 갑니다. 자, 우리 중갑병 체력이 안 달죠? 이렇게 업그레이드와 영웅의 피지컬이 합쳐지면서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나가는 어, 그런 영웅합성 알피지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환수. 아, 소환수가 또 C부터 S까지 있는데 왜 중반부부터 보여주는 게 재밌냐? 바로 S랭크를 뽑는 그 재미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이죠. 여기에 전설 상자가 있어요. 아, 이 전설 상자가 보면 알겠지만 골드 삼십오 퍼센트, 다이아 삼십 퍼센트, 포션 조각 십 퍼센트, 장신구 십오 퍼센트, 소환수 십 퍼센트인데 S랭크까지 나와요. 제가 여기서 소환수 S랭크 뽑으면은 어? 여러분들 얼마나 보는 재미가 있겠습니까? 터치. 야! 야, 왔다! 야, 테마형 왔어? 알테마형 왔어? 어, 한번 봅시다. 야, 자태 보소. 야, 미쳤다. 이펙트 막 전기 막 나오고 막 박살 나네. 한번 봐보자고. 테마형 가자.
우와! 야, 공격 개멋있어. 뭐야. 와, 이거 업그레이드가 안 돼서 그렇지. 지금 이거 업그레이드면 진짜 S급. 예. 자, 형님 알테마 뽑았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알테마 형님 데리고 두 번째 어, 이 스테이지의 보스 이프리트 잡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프리트 잡으러 한번 가보자. 자, 왔다! 이프리트! 나의, 나의 알테마와 세계의 영웅들에게는 아무것도 못하겠지? 잡아버려! 좋아! 얘 이프리트 아닌 것 같은데? 얘 이프리트 아니야. 왔다! 이프리트! 나와 이프리트! 아니었네? 아이씨, 뭐 이런 허접한 녀석이. 오, 드디어? 드디어 왔나? 아, 뭐야. 아니, 이프리트란 보스가 없잖아. 아, 이프리트 보스가 없었어. 자, 아무튼 이프리트 보스가 없기 때문에 이대로 마무리하기 아쉬워서 제가 설명드리지 못했던 마무리로 던전 하나만 클리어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니까 대충 뭐 던전은 이 층까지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저는 클리어를 꽤 많이 해놓은 상태라서 너무 강해져가지고 뭐 이 구간 브론즈까지 가는 데에는 큰 무리 없이 클리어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자, 뭐 과연 일단 이 층에 보스가 있을지 궁금한데, 어, 저거 뭐 이프리트 아니야 쟤?
Hello.
이프리트 여기서 나왔네? 야, 뭐야, 이프리트 왜 여기 있어? <laughs> 진짜, 진짜. 아, 이프리트 저기 있네. 야, 얘잖아. 아, 이프리트 저기 있었네. 아무튼 이프리트 잡는 것도 성공적이다. 아, 이프리트야? 아, 결과적으로 이프리트 잡습니다. 짜! 이렇게 클리어하면서 브론즈로 등급 상승, 그리고 뭐 많은 보상들을 이렇게 주네요. 자, 여러분들은 바바리안 워즈에서 어떤 동료들과 어떤 소환수들과 함께 이 스테이지와 던전들을 파헤쳐 나갈 수 있을지 여러분들도 한번 바바리안 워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까지 아빠킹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